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지금 세계 이슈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네 안 나네 얘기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인근에 배치했던 군 병력 일부를 복귀시키면서 지정학적 긴장이 완화되면서 코인 시장과 미국 증시 3대 지수는 전체적으로 상승세로 살짝 전환이 됐습니다. 비트코인의 변동성으로 상승을 보여줬지만 계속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의 갈등의 이슈로 인한 정세에 따른 유럽연합 주식 시장 분위기가 곧 코인 시장 변동성이 극대화시킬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그렇다면 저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당장 러시아 이슈가 끝나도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 물가지수 발표와 같이 변수가 현재 너무 많은 장이다 보니까 길게 종목을 선정해서 담아가서 가는 것은 추천을 드리지 않고, 저평가된 코인들과 장기적으로 좋은 코인들을 분할 매수하면서 지금은 천천히 지속적으로 짧게 치고 빠지면서 수익을 증가시키는 게 맞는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 대응이 힘드시고 혼자서 코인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추천부터 코인에 관한 호재 정보까지 모두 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빗썸 거래소의 룸 네트워크입니다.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더리움 기반의 DApp 개발 플랫폼입니다. 특이한 점은 ICO를 하지 않고 바로 개발에 착수했다는 그런 점을 가지고 있고, 특징으로는 이더리움 mainnet의 보안을 통해서 DApp으로 확장성을 위해서 DPoS sidechain을 사용합니다. 정리해보면 룸 네트워크 코인은 DApp 개발을 도와주고 있는 플랫폼이고 각종 staking이나 자체 토큰도 보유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매수가 105원에서 109원으로 잡아드리고 손절가는 94원 이탈 시에 손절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중은 10%로 적게 담아두시고 자유롭게 마이너스 3% 플러스 3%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저평가된 코인들과 장기적으로 좋은 코인들을 여전히 분할 매수해서 다가올 상승장을 준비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천히 지속적으로 짧게 치고 빠지면서 시드 확보해 주시고, 저희 방 지금 현재 800분 넘는 회원분들이 계시고 코인에 관해서 소통도 하고 정보도 얻어 가시면서 현재 수익들 많이 보고 계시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